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제 물속 안에서 지네를 잡아볼 건데요. 어떤 지네 좀 뭐 할까요? 와보실래요? 카메라 아저씨. 지네를 보면 여기 지네 두 개 있죠? 여기랑 여기 두 개 있죠?
두 마리.
지네를 잡을 때 집중을 해야 돼요.
네.
물에 약간 채집통이 막, 잠자리채가 엉키면은 그러면, 이렇게 손으로 만지거나 아니면 이렇게 쳐다만 보시고요. 전 지금 얘를 잡을 건데요.
저가 발견한 거예요.
지네는 독이 있으니까 조심해야 돼요.
저가 발견한 거예요. 첫째 형아 나를 발견했지.
이쪽으로 속도로 건드려서 하나 잡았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보여주시죠. 카메라 주시죠.
어딨어요?
이거 밝게 할 수 없나요?
어딨어요?
있어요.
뽑아 보여주세요, 바닥에다.
보여요? 지금 찍어봐요. 이쪽에 붙어있어요.
그냥 됐다.
이거 붙어있거든요.
한 명은 여자예요. 붙어있는 거 아니야. 아니지. 형아는 모르구나.
보여줄게요. 이거 봐요. 이 검은 거 보이죠? 좋아요.
네, 보여요.
아니, 이쪽, 이거는 넣어야죠.
그 검은색 안에
네, 보여요, 보여요. 아, 보여요.
보이죠?
집어요.
이거 보이죠?
네.
집어요. 나 이쪽에
이거.
이거 맞죠?
이게 죄송해요.
있고요.
끊겨서 죄송해요. 이걸로 써볼게요. 일로 오죠.
해볼까요?
아! 야, 이걸로 안 돼. 아, 카메라 아저씨? 일로 오세요.
네. 네네네.
아, 더 가까이. 가까이. 응.
승 박사님, 승 박사님, 쫑 박사님 왔습니다.
네?
쫑 박사님 왔어요, 승 박사님.
아, 알겠어요.
네. 오늘은 뭘 탐험하러 갈까요?
지금 지네 한 마리를 잡아가지고 나뭇가지를 찾고 있는데요.
아, 네. 아, 네네.
아, 그래가지고
아니, 송선생님이 아니지.
승 박사님.
이걸로 해보려고요.
아, 네.
카메라 아저씨?
지네가 한 명 더 있다는데요.
지네가 지금 물에 젖어가지고 지네가
아, 그렇군요.
저 지네는
채집통 부탁드릴게요, 이쪽은.
네.
진짜 지네야?
자, 이거 지네요.
진짜로?
네, 지네.
아, 지네 만지면 안 돼. 오, 만지면 안 돼. 울려, 지네 울리면 큰일 나.
지네가 조금 젖었거든요. 힘이 없는 것 같아요.
아까 살아 있었는데.
아, 개구리 대신 지네를 잡았군요.
오늘 개구리를 찾으러 왔는데 개구리가 없어서 이렇게 해놓을게요.
떨어뜨릴 것 같아요. 아빠 거. 아빠 떨어뜨릴 것 같습니다. 아빠 손 보십시오.
이렇게 해놓을게요. 다음 주에는 물속 안에 있습니다. 카메라 on? 저쪽 아래. 보여?
저 이거 필요하는데요.
지네 있어요. 이거 뒷부분 있고요. 그래서 고민이에요. 저걸 어떻게 떨어뜨릴지. 그러니까, 일로 와서. 아, 잠깐만요, 카메라 아저씨. 저희 놀이터 앞에 있으니까 놀이터에서 확실히 찾아보겠습니다. 오케이?
네.
바로!
이승원이 좋아하는
땅강을 됩니다.
네?
땅강아지입니다. 땅강아지 찾았군요.
어? 왜? 땅강아지! 야!
이거 땅강아지 맞아?
땅강아지 맞아.
제가 찾았습니다.
노는 거 아니야, 땅강아지?
안 물어, 땅강아지.
채집통
조심하십시오. 잡으세요, 그거로.
오래전에 땅강아지 잡았다가 그러다가 배 터진 적도 있고, 닭이 먹었던 적도 있어.
저는 아까 똥을 찾았.
채집통 어디 있어요?
엄마 이거 알지?
보여주세요.
저번에
응.
엄마 저번에 땅강아지 잡았는데 닭이 잡아먹었다.
땅강아지. 확대했어요?
헉, 진짜?
그래.
조금 가까이 더. 네, 땅강아지.
비켜주세요. 어두워서 안 보여요.
땅강아지 대박 귀한 거예요.
왜 귀해요?
아, 왜냐면
진짜 왜 귀하다고요?
우리나라에 많은데, 근데 땅속에 있어서 찾기 힘들어서 귀해요, 땅강아지. 제가 좋아하거든요, 땅강아지.
조심하십시오.
내가 찾았다고 형아.
맞아, 준원이가 찾아줬다, 그치?
이야.
땅강아지 하나 채집할 거예요.
어떤 친구가
네, 보여주세요.
네?
뿌이.
아저씨가 잠깐 쉬고 싶다고 해가지고, 지난 이제 모레 살려줄 겁니다.
네.
어?
왜요?
또 찾았나봐요.
아니에요.
아,
그냥 가세요.
근데 땅강아지를 이따가 올라가기 전에 여기서 풀어주고 가야 되는데 괜찮죠? 땅강아지는 무조건 올라가면 죽습니다.
come here.
땅강아지.
뭐라고 계신 거죠?
지금 지네를 풀어주는
엄마요.
지네다.
형아, 나가 땅강아지 찾아줬으니까 고마워해.
아, 지네를 풀어주고 계시는군요.
어?
지네를 풀어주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그 아빠가 풀어주고.
어?
나가 땅강아지.
아빠가 아니라.
땅강아지를 자세히 보여주실 건데요.
네.
지난 풀어줄 거요. 땅강아지 보이죠?
잠깐만요. 어디 있어요?
여기요.
이쪽 앉아있게요.
어디? 아, 거기. 이쪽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나왔다.
땅강아지인데요, 이게.
네, 네. 땅강아지에 대해서 설명해 주세요, 그러면.
아, 땅강아지는 땅속에 살고요. 지렁이를 먹어요. 지렁이를 먹고 나무 뿌리도 먹고 그러면서 자란대요.
네. 네.
근데 땅강아지는 자라가지고 허물로 돼가지고 뭘로 변하진 않아요. 개미 귀신처럼 그렇게 변하진 않거든요.
네.
그러니까 땅속에서 사니까 귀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발견하기가 힘들어요?
발견하기 힘들어가지고 귀한 거예요.
지네 한 명! 지네 두 명!
그리고 지네 한 명은 저희가 잡은 게 너무 젖어서 바깥에 나와가지고 식조하기 힘들어가지고 아니 조종하기 힘들어가지고 죽은 것 같군요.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어요.
<laughs>
그럼 이만!
안녕!